연방 외곽 식민지 차오사라 고궤도.
빛의 정원을 지키기 위해 악의 세력과 맞서 싸우는 빛의 전사 프리큐어.
프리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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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티해 큐어 큐어 우리들은 프리큐어. 한 고비 넘어 다시 한 고비, 이런 법이 어디 있어. 교복을 입었어도 두 사람은 무지무지 터프하지. 서로 도와 위기를 헤쳐나갈 때마다 강하게 강하게 진하게 진하게 된 거야. Your best, my best. 최선을 다했다면 실패해도 괜찮아. 웃는 자에게 복이 찾아오잖아. 부정적인 건 다 날려버려. 생명의 꽃이여 아름답게 활짝 피어라. 좀 더 힘차게. 프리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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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티해 큐어 큐어 우리들은 프리큐어 프리큐어 프리큐어.
뭘들 좋은데?
발키리야, 살아있었던 거야?
신병 훈련소, 차오사라 식민지, 식민지 행정관의 사무실. 그리고 당부드릴 게 있는데,
조합 전쟁이 끝난 후 10여 년 동안 테란 연합은 식민지 공역에서 거리낌없는 폭정을 펼쳤다. 하지만 4일 전 상황이 달라졌다. 거대한 외계 함대가 시공의 차원을 뚫고 나타나 차오사라의 연합 식민지를 괴멸시켰다. 외계 함대의 다음 목표가 마사라 식민지가 될 것이라고 예상한 연합은 당신을 파견하여 이 공격을 막으려 한다. 당신은 행정관으로 활동하며 식민지 거주민을 지키고 그들의 공황 상태가 더욱 심화되지 않게 막아야 한다.
마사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, 행정관님. 요청하신 장비 시연회가 준비되어 언제든지 원하실 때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시연을 시작하려면 시작을 누르십시오. 튜토리얼 건너뛰기를 누르면 시연을 건너뛸 수 있습니다. 언제든 준비가 되면 시작을 누르십시오.
언제든지 상관없습니다. 시작하셔도 됩니다. 행정관님, 계십니까?